도리랑
순이랑
모여라 꿈동산.
예! <laughs>
예! <laughs> 순야 순야, 학교는 잘 다녀왔니?
응, 수니 오늘 학교에서 재밌는 거 배웠다고.
오? 재밌는 거 배웠다고?
응, 미용사 놀이 했어, 미용사 놀이. 손님들 머리도 깎아주고 염색도 시켜주고 머리도 감겨줬다고.
와, 진짜 재밌었겠다.
순이가 도리 머리도 깎아줄게. 이리 오세요.
안돼 안돼 안돼, 내 머리는 안 돼요.
<laughs>
<laughs> 순야, 여기 마인크래프트에서도 미용사 놀이를 할 수 있어.
뭐? 여기서도?
그럼 그럼.
어떻게 하는데?
<laughs> 나만 믿으라고. 순야, 나 따라오세요.
응?
여기로 여기로. 일단 미용사 놀이를 하려면 재료가 좀 필요해.
오!
잠깐만. 여기 가위가 있었는데 일단 가위를 좀 가져올게.
응?
어, 순이도 이거 여기.
순이도 안녕.
<laughs> 그리고 염색하려면 꽃이 필요해.
꽃?
우리 꽃 좀 따러 가자.
저기 꽃 있다.
여기 있다. 순이도 이거 따세요.
응?
여기 있는 꽃. 나도 여기 있는 거 빨간 거 두 개.
와!
<laughs> 오, 여기 파란색도 있다.
우와, 꽃이 진짜 많네.
여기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오, 하얀색.
하얀색도 있다.
<laughs> 순이도 다 따고 있지?
응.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
여기다가 이걸 넣으면 오! 노란색 염료!
우와!
하얀색을 넣으면 밝은 회색 염료! 그리고 빨간색을 넣으면 빨간색 염료! 국화를 넣으면 파란색이 나와.
우와!
이거 봐, 신기하지?
우와, 염료 진짜 예쁘다.
<laughs> 그러면 우리 이제 손님을 찾으러 가볼까?
손님?
응.
손님이 어딨지?
어? 순이 손님 못 봤어?
손님 못 봤는데?
우리 집 앞에 손님이 엄청 많다고.
오? 진짜?
따라오세요.
응?
여기로 여기로. 손님 만나러 갑니다.
손님 어디 계세요?
아참, 순이야, 손님한테 줄 것도 필요해.
손님한테 줄 게 필요하다고?
우리 이거 밀을 좀 캐가자.
어, 알겠어.
<laughs> 밀가보리가 자라네, 밀가보리가 자라네, 밀가보리가 자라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밀가보리가 잘하네. 냥냥냥.
<laughs> 따라오세요, 손님.
손님 어디 계세요?
<laughs> 도리 미용사가 갑니다.
수니 미용사도 갑니다.
<laughs> 순이야, 손님은 바로 여기 있어.
잉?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응.
이게 뭐야?
<laughs> 여기 손님들 엄청 많잖아.
이거 오리 손님?
응, 아니, 아니.
오, 그러면 젖소 손님?
응, 아니, 아닌데.
아, 돼지 손님이다.
아니, 아니야, 땡땡땡.
그럼 뭐야?
<laughs> 우리 손님은 바로 양이라고.
오, 양손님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양손님.
양손님, 내가 밀줄게요.
<laughs> 이거 봐, 밀 엄청 좋아하지?
우와, 그러네.
<laughs> 순이야, 가위를 일단 들어봐.
가위?
응. 그 다음에 순이 미용사가 우리 양손님을 한번 잘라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손님. 제가 예쁘게 잘라드릴게요.
머리를 예쁘게.
싹둑싹둑.
오, 됐다!
<laughs>
<laughs> 대머리 됐는데?
몸이 벌거벗어졌어.
이 손님도 싹둑싹둑. <laughs> 손님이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러게.
시원하시죠?
시원하시죠?
<laughs> 어? 순이야, 여기 손님도
손님, 제가 예쁘게 엉덩이 깎아드릴게요. 쭈쭈.
엉덩이를 예쁘게. 예!
<laughs>
<laughs> 순이야, 그리고 우리는 염색도 시켜드릴 수 있다고. 우리 아까 염료를 가지고 왔잖아.
어, 맞아.
이걸로 염색! 어? 털을 다 깎아놔서 염색이 안 돼.
큰일 났다. 털이 없어.
안 돼!
도리야, 도리야.
응?
근데 나 다른 색깔도 염색하고 싶은데?
어? 무슨 색?
순이는 주황색도 예쁘고 보라색도 하고 싶어.
아, 주황색?
응.
주황색은 만들 수 있지.
어? 도리가 만들어주는 거야?
여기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섞으면 주황색! 여기 있습니다.
와, 예쁜 주황색.
<laughs> 양손님을 예쁜 주황색으로 한번 염색시켜드리세요.
응? 이렇게 들어가서. Hello. 양손님, 저 좀 보세요.
<laughs>
<laughs> 제가 염색시켜드릴게요. 슈! 와, 예쁜 색이야.
예! 어? 순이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양들을 그러면 빨주, 노초, 파남보 이렇게 다 만들어 볼까?
우와, 엄청 좋아.
어때?
좋았어.
<laughs> 좋지?
응.
우리 그러면 여기 있는 다른 동물들은 다 풀어주고 여기 무지개 농장을 만들어 보자.
우와, 좋아, 좋아. 어, 안 돼, 안 돼, 나왔어.
무지개 농장. <laughs> 나도 괜찮아.
<laughs>
오, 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laughs> 오, 순이야, creeper!
오, 도리야.
어때?
<laughs>
<laughs> Creeper라니.
크리퍼가 갑자기 왔어.
<laughs> 손님 많이 놀라셨죠? 어쩌쩌쩌쩌쩌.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순이야, 그러면 여기 다 풀어주고 우리 농장을 크게 만들어보자.
응?
어? 왜 순이가 안 오지?
순이는 양 엄마.
어? 순이 오고 있어?
순이 가고 있어.
순이가 어딨지?
순이 양들 데리고 가고 있어.
오, 저기 있다!
도리야, 나왔어.
<laughs> 순이 왔다!
여기 봐, 양들 진짜 많지.
우와, 우와! 순이 양손님 진짜 많이 데리고 왔네?
양들이 나를 엄청 좋아한다구.
<laughs> 우와, 진짜 많다!
<laughs>
<laughs> 순이 여기로 데리고 오세요.
응?
순이야, 우리 그러면 손님들을 여기 방에 하나씩 넣어보자.
알겠어.
오, 진짜 많다!
진짜 많다.
<laughs>
<laughs>
와, 순이 아직도 둘러싸여 있네?
오, 양들이 있으니까 더워 죽겠어.
<laughs> 순이가 그러면 잡고 있어.
응?
내가 여기 하나씩 넣을게.
알겠어?
양손님 한 명, 양손님 두 명. 그자, 됐다! <laughs> 세 명! 여기로 들어오세요, 손님들.
와, 끌려간다.
<laughs> 여기로 들어와! 어, 한 손님이 안 들어와.
어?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laughs> 들어오세요, 손님들. <laughs> 순이야, 그거 밀 좀 놔봐. 자꾸 순이 따라가잖아.
어? 알겠어?
났어?
응.
잘했어요. 이 손님들을 이제 풀어주고. 됐다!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손님. 여기는 주황색이겠지?
응.
손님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여기로.
와!
<laughs> 다음은, 오! 나는 손님 아니에요.
도리도 머리 깎자.
<laughs> 안돼!
<laughs>
다 나왔잖아. 짠짜라짠! 양손님들의 농장 완성!
완성!
예!
<laughs>
이거 넣기 진짜 힘드네.
그러게, 진짜 오래 걸렸어.
<laughs> 우리 이제 손님들을 다 염색시켜볼까?
흐흐흐, 이제 수니 미용사가 나간다.
<laughs> 털을 다 깎아줄 테다. <laughs> 한번 시작해보자, 수니야.
<laughs> 응?
여기 첫 번째 손님부터. 여기로 오세요. 여기는 빨간 손님으로 해야겠지?
어? 수니가 빨간색으로 염색해줄래.
응, 들어오세요.
빨간색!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어? 안녕 친구. 빨간색!
<laughs> 그리고 우리 밀을 줘서 애기를 만들자.
<laughs> 오! 자, 이거 먹고 아가야 만들어주세요. 슉슉슉슉.
<laughs> 새끼 양 나와라, 새끼 양.
와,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왜 안 나오지?
<laughs> 나도!
오, 여기 있다! <laughs> 진짜 귀엽다!
<laughs> 완전 귀엽잖아.
<laughs> 빨간색 새끼네.
그러게.
<laughs> 우리 그러면 두 번째 손님도 가자.
응?
두 번째 손님한테로 여기로.
두 번째는 주황색이지.
응, 수니가 빨리 해주세요.
여기, 여기.
<laughs> 염색, 염색!
밀도 먹어라, 밀도 먹어라.
나는 그러면 털을 깎아버려야지. <laughs> 털 깎기, 털 깎기.
<laughs> 어떡해, 엉덩이 보여.
<laughs> 여기는 이제 주황색 가족이야.
우와, 귀여운 아기도 나왔네.
<laughs> 다음으로 가보자.
응?
소소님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소소님은 다른 데 가시라고요.
소소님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수니야 여기도 여기도.
<laughs> 여기도 여기도 노란색.
밀도 주세요.
밀도 먹고 아기 낳아주세요.
<laughs> 그러면 나는 가서 털을 깎아버려야지.
<laughs>
오, 나온다! 안 돼!
안돼!
<laughs> 수니야, 양 한 마리 탈출했어.
애기 양이 탈출했어.
<laughs> 얘는 밖에서 놀게 만들어주자.
응?
그 다음은 빨주노초.
저!
초록색이다.
오? 검정 손님도 될까?
응, 될 것 같은데. 까만 손님, 이번에 초록색 머리로 한번 해보세요.
오, 검정머리가 질리신다고요? 슉!
<laughs> 와!
와!
<laughs> 진짜 멋있네.
<laughs> 애기, 애기!
<laughs> 오, 소소님 들어오셨어.
소소님 밀 먹으려고 들어왔나봐.
<laughs> 수니야 빨리 도망가.
도망쳐!
소소님 여기 나가시라고요.
이리 오세요!
<laughs> 됐다.
<laughs>
<laughs> 오, 양도 다 나온다. 성공!
성공, 성공!
<laughs> 다음은 파란색 가족을 만들어 볼까?
파란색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응, 파란색 가족 만들어 주세요.
우와, 예쁜 색깔이네.
<laughs> 그러면 내가 밀 줘야지. 밀 주면 사랑을 나누는 동안 털을 깎아요. <laughs> 도망가자!
털을 깎아요. <laughs>
<laughs> 수니야, 얼른 도망쳐.
도망쳐!
<laughs> 소소님이 자꾸 수니 따라다니는데?
그러게?
<laughs> 수니가 엄청 좋나봐.
어?
밀도 냠냠냠.
냐냐!
아기 나와라. 와, 나왔다.
와, 귀여워!
<laughs> 색깔 따라 진짜 엄청 귀여운 것 같네.
그러게?
수니 나오세요.
그 다음은 마지막 보라색.
어? 도리야!
어?
뭐지?
왜 색깔이 안 맞지?
왜 하나가 더 있지?
잠깐만. 빨, 주, 노, 초, 파, 남, 보.
큰일 났다!
<laughs> 이거 내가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어, 진짜?
어? 양아기 손님 왜 여기 와 있어요?
어? 양아기 언니 거기 언제 들어갔어요?
<laughs> 여기는 노란색 방이 아닌데?
여기는 엄마 아빠가 아니라고!
<laughs> 언제 오셨대?
그러게?
수니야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세요.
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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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비켜봐, 비켜봐!
문 닫았지롱.
슈!
<laughs> 염색시켜주고.
여기 또 조수 손님이 들어와 있어! <laughs>
어? 조수 손님 왜 자꾸 따라다니세요?
어?
<laughs> 아기도 만들어주자.
응?
소 친구도 하나 먹으세요.
에?
<laughs>
아기 나왔다!
어? 아기 나왔어?
응!
어, 잘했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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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네, 도리가 밀들고 있어서 그렇잖아.
<laughs> 안돼, 나가세요, 손님.
나가세요, 나가세요.
<laughs> 엉덩이 비키세요. <laughs> 수니야, 그러면 우리 마지막 남은 이 한 색은 무슨 색으로 할까?
아, 수니가 좋아하는 색이 있어.
어? 무슨 색깔?
수니 토끼색, 분홍색.
어? 분홍색 만들어질까?
응.
그러면 흰색이랑 여기 빨간색을 섞어주면 분홍색이 된다고.
우와.
이렇게 하면, 오, 됐다!
됐다.
<laughs> 되게 만들었지롱.
이번에는 도리가 염색시켜봐.
응, 내가 분홍색을 만들어줄게.
응?
노란색 아기는 나가세요.
노란색 아기 안녕.
<laughs> 분홍색, 분홍색! 우와, 이것도 엄청 예뻐.
우와, 진짜 예쁜 색깔이네.
아기도 만들어주시고요. 오, 아기 나왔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털을 깎아주겠다.
<laughs>
<laughs> 도망가자! <laughs> 노란 손님 여기로 나오세요. <laughs> 집에 데려다 주자.
응?
노란 손님은 여기가 집이 아니라고요. 여기에요, 여기.
애기가 자꾸 밖에 돌아다녀.
<laughs> 엄마 아빠한테 오세요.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가랬지롱. <laughs> 수니야, 우리 이제 드디어 다 만들었는데?
우와, 엄청나다. 빨주노초 파남보.
빨지르 파남보. <laughs> 수니야, 어때? 오늘 미용사 놀이 엄청 재밌지?
진짜 진짜 재밌어.
<laughs> 예쁘게 양털도 깎고 염색도 다 시켰지롱.
수니 미용사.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